미슐랭 가이드, 수요 미식회, 생활의 달인.
슐랭이 형이야? 메뉴 너네가 골라요.
난 칠리 새우만 하나 해주고 나머지는 상관없어. 근데 이거 의진이가 보는 게 맞나?
밥 먹는 자리 좋은데요?
그러면 이거는 뭐 벤츠 타고 국내 여행 가는 그런 건가요?
오늘 모이게 된 이유는 대략적으로 아시다시피 세 분이서 여행 가는 컨텐츠를 찍으려고 모였는데 온세티는 아시죠?
네.
예?
예.
온 세상이 T1이다? 아, 예. 온세티.
온세티 외전으로 울프님, 뱅님, 운타라님 세 분이서 온세티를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세 분이서 뭘 같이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여행을 같이 가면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행 컨텐츠로 제안을 드렸던 건데 그거 말고도 뭐 세 분이서 같이 하고 싶었던 게 있었다면 말씀을 해주셔도 돼요.
아, 예.
어?
뭐 이거 멤버십에 올라가는 건가요? 아니면 유튜브?
아니요, 이건 유튜브에 올라가요.
아,
나 하고 싶은 거 알았어.
뭔데?
네.
사격.
아, 사격. 클레이 사격.
뭐 그런 거나 서바이벌 이런 거.
재미없어. 아, 서바이벌은 좀 아프지 않? 우리 그 제주도에서 했던 거 그걸 말하는 거 아니야? 셋이서?
아니 뭐 피디님들 다 집어넣어가지고.
아, 근데 사격은 서바이벌은 맞으면 좀 아파가지고 피디님들이 우리를 쏘는 게
그래? 그럼 나 다른 것도 있어. 나 요새 F1 쇼츠 잘 보거든.
F1? 뭐 인제 서킷 이런 데 가자고?
뭐 그런 데 나 너 이번에 면허 땄다며.
카트?
근데 갑자기 너무 활발한 게 나오니까 당황스럽네. 너무 액티비티가 나오니까 좀 당황스러운데요?
아니 이런 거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해봐. 그렇긴 하잖아.
아, 이번에 진짜 제대로 되면은 선수단을 데리고 가.
사람 언제 모아.
네, 워크샵 느낌으로 이걸 찍으면서 가는 거지.
제안이 서핑 타러 가시.
서핑 좋아요.
수영하자, 수영. 수영. 너 수영 잘하잖아. 나
수영도 좋아요.
서핑보드 나 해봤는데 재밌어.
난 서핑은 모르겠고 난 수영은 좋아.
수영 뜨자.
너 진짜 나한테 개발려.
나 근데 수영은
내가 너 개발라.
너 진짜 개발려 진짜.
개발라. 진짜 구라했어. 배웠어, 나.
나 진짜 물개야.
그냥 그러면은 일단 여행을 가.
안 돼.
가고 싶은 데 하나 더 있어.
왜?
어디?
양떼목장.
가서 뭐해?
양떼목장은 좋은데? 그 안반데기 이런데?
맛집 투어 이런 거 가져도 돼? 응?
좋다. 야, 좋다. 그건 좋다.
야, 하루에 10끼를 먹는 거야.
그건 안 돼.
예?
근데 재밌다.
이렇게 많이 먹어?
그지?
음식 평가 재밌다. 그리고 은근히 또 식도락 여행 좋아하는 애들 많아.
막 어디, 나 어디 여행 가야 되는데 거기 맛집 한번 볼까 하면서 이제.
나 음식 평가 좋아해. 음핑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음핑 좋아.
찬성할게.
초장을 몇 대비.
어?
초장 발사대.
해.
들고 다녀 내가 그냥. 그 컨셉을 정해 그러면.
뭘로 해?
너는 뭐, 난 초장 해가지고 뭔 음식이든
난 케찹.
아, 소금, 소금.
비벼 비벼 먹어.
소금.
야, 소금은 근데 너무.
야, 소금은 아니 소금 간장은 아 진짜
간장, 간장.
아, 네.
미치겠다 그냥.
아이고.
소금 간장이 진짜 미치겠어.
고춧가루, 고춧가루. 스키 타자, 스키.
6월에요.
6월에요.
너 그러니까 방금 그 말을 너 한 번 할 때 제대로 해.
그러면 수영을 하자. 수영 내기를 하자.
수영 근데 난 좋아.
일단 수영은 아닌 것 같아. 나 수영 못해.
그러면은 못하고 잘하고 이제 약간 그 밸런스를 맞추는 거지. 핸디캡을 줘서.
아, 넌 잘한다.
아니 나는 잘하진 않아. 근데 얘는 이길 것 같아. 나 잘한다고 말 못해.
난 진짜 노대야.
그래서 널 이길 것 같아.
근데 내 생각에는 음식 여행 진짜 괜찮아.
음식 여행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
자방씨도 음식에 대한 일가견이 있다고 주장하잖아.
그럼.
한 명을 낙오시켜서 걸어오게 하자.
아.
어때?
와.
한 명 걸어서 강원도 가기.
근데 뭘로 낙오하는 걸 정할 건데?
가위바위보.
그럼 지금 가위바위보를 해서 지는 사람을, 아니 그러니까 그 걸어가는 걸로 정하지 말고 일단 벌칙을 걸린 놈을 정하자.
지금 야 가위바위보 일단 해봐. 야, 일단 해봐. 일단 해봐 가위바위보.
일단 뭐 벌칙은 나중에 얘기를 하고.
네, 일단 가위바위보를 하자.
할 거야 지금?
이게 뭔 뜻이야?
이해 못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해 못 하셨나요? 제가 한 말을?
저는 못했습니다.
아, 그쵸.
아니 그냥 가위바위보 하면 돼.
너만 얘만 못한 거지 지금?
가위바위보를 하면 돼 일단.
해.
내가 어렵게 말한 건가 싶어가지고 나
아, 얘 못했어요.
안 내면
객관화를 하려고.
해.
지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씨.
왜 이렇게 늦게 내?
아이고.
이거 카메라에 잡히겠죠?
콜이 이상했어.
아, 저 왜 이렇게 늦게 내?
야, 근데 야 그만하자. 나 갑자기 좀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아, 진짜.
<laughs> 야, 근데 나 진짜 그만하자. 나 그러니까 필이 왔어.
일단 밥 먹자. 일단 밥 먹자.
필이 왔어. 나 질 것 같다는 필이 왔거든.
밥 먹자. 아, 일단 밥 먹자.
그만하자.
일단 밥 먹는 게 맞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짠네. 빠찌고기 어떻게 나와? 아니, 빠찌고기잖아.
너가 강원도 일단 걸어오는 거야?
일단 아니 일단 너 일단 벌칙 1회야.
너 일단 벌칙이야.
너 뭔지는 모르겠지만 벌칙 1회 이미 적립이야 너는.
야, 도파민 지리는데?
이런 게 재밌다 이거는데.
그러면 특별히 식도락을 위해서 가고 싶은 여행지나 그런 거 따로 없으셨어요?
아니 뭐 음식이랑
일단 지방으로 가긴 해야 돼.
울산 가자, 울산.
아니 테마를 정하는 거야.
전 등산.
아,
한라산. 제일 높은데, 제일 높은데.
등산은 그냥 내일 아침에 갈까? 갈래?
제일 높은데.
내일 가? 아, 근데 저도 근데 후지산 이런 데는 한번 가고 싶긴 해요.
아니, 청계산 이런 데 말고. 제일 높은 데로, 진짜. 백두산 이런 데. 완전 진짜 막 1000m 이상.
백두산은 좀 위험한데. 그게 아, 나 F1은 싫어.
F1 어떤데?
F1.
난 무서워. 나 피곤해. 아, 벌써 피곤해.
런닝 어때, 런닝?
극반. 나 그냥
마라톤 10m.
미안하다 마라톤.
<laughs> 넌 노동권이네.
<laughs> 너도 꺼줄게.
<laughs> 그거만 돼.
미안.
오케이. F1 그거만 돼.
미안하다.
그러면
난 몸을 많이 쓰는 건 그거 맞아. 아, 수영까지는 괜찮아.
나도 진짜 F1이랑 몸 위험한 거 막 번지 점프나 뭐 헬기 타는 거 이런 거 난 그런 건 다 싫어.
수영까지 오케이야? 문병.
재환님은 부천, 준식님은 뭐 홍천, 뭐 각자 지역이 있으니까.
야, 난 부천은 맛있는데 많이 갈 수 있어.
네.
일단 우리 집 앞에 갈비집 가야 되고.
홍천에 진짜 맛있는 감자탕 집이 있어.
감자탕 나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그 감자탕 먹잖아? 진짜 신세계가 열려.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 아니라고 말했지. 먹어보면 또 다른다.
그 정도는 아니야.
다르다 진짜.
내가 그럼 용익이 형 한번 섭외 한번 해볼게.
괜찮잖아. 용익이 형?
응.
미국이요?
뭐 부천시장이야?
저번에 악수 한번 했거든?
근데 용익이 형이 누군가 했어.
아, 저는 지금 순간 용인이 형이라는 줄 알고.
아 이거 나만 눈치챘네.
확실하다 근데.
나 확실하지?
확실하다. 확실해.
확실하지? 나 용익이 형? 자, 갑자기 뭘까? 부천시장인가? <laughs> 너는 그냥 보여.
확실하다 근데. 아, 진짜 확실하다.
사람이 보여.
다르긴 하네.
다르죠?
다르네요.
음.
5월 말에 MSI 선발전 있잖아. 그럼 우리 세 명이 먼저 부산을 가는 거지. 네?
아, 좋은데요?
우리 세 명이 찾아서 먹자.
아, 야,
저는 근데 부산 전문가긴 한데.
부산은 진짜 괜찮은 게 먼저 가서 거기서 이제 식도락 여행을 해. 그러면 이제 MSI 보러 가실 거 아니야.
그것도 괜찮다.
그러면 어? 아, 이 집 맛있다던데 하면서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부산 좋은데? 느낌 확 오는데?
해수욕장에서 수영을 해버려.
입수는 좋지. 그러면은 입수를 못하는 곳이면 어떡해?
어떻게든 입수를 해.
어떻게든 입수를 해?
입수를 해.
그냥 뭐 마을 저수지라든 뭐 그냥 마을 뭐 아니 물가 있는데 찾아서 무조건 입수를 해?
막 저수지든 뭐 호수든 어디든 그냥 입수를 해.
그냥 강이든 어디든.
그냥 뭐 음식점을 갔어. 근데 뭐 근처에 뭐 아무것도 없어. 그럼 대야에 물 좀 받아달라 해. 어떻게든 해.
그냥 어떻게든 입수를 해?
어떻게든 해.
그럼 입수는 무조건이야?
무조건 해.
근데 입수했는데 이제 그거까지인 거죠. 옷 못 갈아입기.
와, 이 정도면 만족해?
그것도 있어요. 부산을 어떻게 가길 바라는가.
걸어서.
너 걸어서 와.
저희가 벤츠에서 차량 지원을 받아가지고 운전을 해서 가긴 해야 해요.
네. 저는 부산 운전돼요.
저도 뭐.
저도 가능.
넌 안 돼.
면허 있어요.
하지 말라고.
아니, 식도 일단 시켜봐.
나 그냥 노노권 할게. 나 위험한 거 안 한다 했어.
아, 쉽게.
노노권.
아니야, 가능, 가능.
옆에서 내가 알려줄게. 너가 알려줘.
아, 난 진짜 같이 안 타고 싶어.
아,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그럼 부산으로 정하시는 걸로?
부산 전 good.
부산으로 가시죠.
아, 부산 좋아요.
네.
근데 당일치기야 그러면은 1, 2?
1박 2일, 1박 2일.
1.2.
1.2? 1박 2일 1.2. 씨.
저는 가요 이거?
어느 쪽이 브레이크예요?
왼쪽. 아, 어?
아, 하지 마.
알았어.
호들갑 떨지 마, 진짜.
아, 토할 것 같아.
나도 토할 것 같아.
레포츠 안 하시려고 좀 더 하시는
아니, 그건 아닌데. 카약 안전하냐?
하역은 안전하지.
제트스키 좀 기대되고요.
제트스키.
네, 제트스키.
제트스키 타고 싶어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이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정의 is alive.